오늘의 짧은 이슈입니다. 불 꺼진 어린이집 방 안에 기어다니는 아기, 중년 여성이 끌고 와 눕히더니 버둥거리는 아기 위로 이불을 덮습니다. 그 위에 베개를 얹고 방석까지 하나 더 올립니다. 이 여성은 어린이집 원장인 육십 대 김모 씨 옆에 누워 잠들기를 기다렸지만 아기가 계속 뒤척이자 도로 일어나 아예 아기 위로 엎드려 몸을 포갠 상태로 누릅니다. 이런 행동은 약 십사 분간 지속됐습니다. 아기가 움직이지 않자 김 씨는 옆으로 돌아 누워 휴대전화를 보기 시작합니다. 당시 생후 칠 개월 된 천동민 군, 이불에 덮여 세 시간이나 방치돼 숨졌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경기도 화성의 한 어린이집 씨씨티비에 고스란히 담긴 장면입니다. 원장 김 씨는 아동학대 살해 혐의 등으로 구속돼 재판에 넘겨졌지만 아기가 낮잠을 자지 않아 재우려 했다며 살해할 의도는 없었다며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이른바 정인이법에 따라 아동학대 살해죄는 칠 년 이상에서 무기징역 또는 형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 치사죄보다 처벌이 무겁습니다. 하지만 일 심 법원은 오늘 김 씨의 아동학대 살해 혐의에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살인의 고의가 있다고 단정하기는 무리라며 곧바로 보육교사를 통해 일일구 신고를 하며 심폐소생술을 멈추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아동학대 치사 혐의는 유죄로 판단해 김 씨에게 징역 십구 년을 선고했습니다. 베트남인 어머니는 아기 영정사진을 끌어안고 울먹이며 법정을 나섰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다 허리를 다쳐 아기를 어린이집에 맡겼던 아버지는 원장이 한 번도 사과하지 않았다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검찰은 유족 측의 의사에 따라 항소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도대체 이게 살인이 아니라면 뭐가 살인입니까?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일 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삼십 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만 원만 사두시면은 삼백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삼십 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만 이천 퍼센트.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삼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사십팔 시간 만에 아홉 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오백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이티에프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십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천칠백칠십오 퍼센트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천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백사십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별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사천오백 퍼센트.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